Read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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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오늘은 제가 당겨치는 느낌으로 해서, 당겨치면은 슬라이스가 나야 되는데 당겨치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드로우가 나오는 뭐 그런 느낌을 한번 설명을 해볼 건데, 당겨친다는 얘기는 채가 일단 뒤로 넘어가면은 당겨칠 수가 없고 밀어치든지 아니면 당겨치면은 치킨윙을 만들잖아요. 이렇게 당겨치는데 이 팔로 이렇게 잡아당기면은 치킨윙이 나와요, 이런 식으로. 근데 팔로 잡아당기는 게 아니고 몸 전체가 다 잡아당기는, 왼손으로 치면 치킨윙이 안 나올 만큼 이렇게 당, 당겨치는 거죠. 제자리에서 치면. 저 당겨쳤지만 치킨윙은 안 나오죠. 근데 제자리에 있으면은 그냥 바깥에서 안으로 이렇게 당기는 느낌이에요. 근데 우리가 몸이 이렇게 타켓의 반대 방향을 본 상태에서 당겨치면은 그건 이제 타켓 방향이 되겠죠. 그 힘을 쓰는데 하체는 움직이되 상체가 뒤에 남은 상태에서 이렇게 당겨치면은 out-in 느낌이 나지만은 헤드는 실질적으로 in to out으로 나가기 때문에 손만 이렇게 치킨윙으로 안 잡아당긴다는 전제하에서요. 와서 당겨칠 때 왼팔이 치킨윙이 안 나오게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어드레스 딱 잡고, 그립도 그냥 내추럴 그립이에요. 스트롱도 아니고. 잡은 상태 칠 번 아이언이고요. 져서 저는 많이 당겨치는 느낌이거든요. 완전히 그냥 out-in으로 친 기분인데, 방금은 제가 이렇게 우측을 많이 못 간 것 같아요. 회전이 부족했 거죠. 회전이 부족하니까 당겨치면 약간 out-in으로 들어오겠죠. 회전이 전혀 없으면 거의 열, 요 몇 시야? 열 시. 열 시 방향으로 당기는 거거든요. 근데 요 시계의 축이 여기가 다섯 시고 여기가 열 시고 다섯 시에서 열 시로 당기는데 내가 이렇게 회전을 하니까 이 전체적으로 시계가 움직이는 거죠. 그럼 내가 여기서 있으면 여기가 다섯 시가 되고 여기가 열 시가 되죠. 시계가 제자리에 있으면 여섯 시에서 열두 시, 일곱 시에서 한 시, 한 시, 일곱 시에서 한 시 쪽으로 이렇게 당겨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상체만 계속 이쪽을 바라보는 느낌으로 팔에 힘을 빼고 한번 해볼게요. 지금 많이 뒷땅 난 거고요. 보통 스윙 중에서 뒷땅이 나는 이유는 팔, 손이 빨리 풀려서 그래요. 저도 지금 방금은 약간 캐스팅이 들어간 거거든요. 손목에 힘이 빠져 있어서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칠 번 아이언 백칠십 미터. 오, 무지하게 잘 맞은 것 같아요. 그럼 이 고탄도로 날아가는데 칠 번 아이언이 탄도는 칠 번 아이언 탄도가 나와요. 십구 도 나왔으니까. 당기는 힘은 우리가 이렇게 미는 힘보다 이렇게 당기는 힘이 강해요. 그래서 당기는데 정타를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그게 가장 효율적으로 임팩을 강하게 만들 수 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지금은 살짝 얇게 맞았어요. <clears throat> 조금 당겨졌죠? 웨지로 연습하면 조금 느낌이 쉬워요. 웨지는 공하고도 가깝고 약간 서 있기 때문에 웨지도 어, 팔, 팔의 느낌만 보면 이래 치는 거예요. 팔의 느낌. 지금 내가 전혀 회전 없이 친 거잖아요. 팔의 느낌으로 치면 아웃에서 인으로 들어오는 게 맞아요. 전혀 회전 없는 상태에서 들었다가 내렸다가. 팔의 느낌은 이 느낌이에요. 우리가 가장 강하게 임팩을 흐트림 없이 줄 수 있는 방법. 다시 팔의 느낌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게 팔의 느낌이에요. 팔은 그냥 완전히 당기는 샷이죠.
방금 제가 거의 제자리에서 그냥 이리 친 거거든요.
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?
제자리에서. 근데 이제 제자리가 아니고 이 탑이 여기면은 이렇게 옮겨지겠죠. 그럼 여기서 이제 당기는 거예요. 해볼게요. 피칭 백이십에서 삼십 사이, 높은 탄도, 헤드가 조금 닫혀 있었던 것 같아요. 백이십오 미터. 지금은 실질적으로 조금 당겨졌네요. 다시 척추 똑바로 세우고 오픈 스탠스, 그립, 내추럴. 자, 지금 잘 맞았고요. 고탄도로 백삼십 미터. 지금 피칭 각도인데 삼십 미터 나오면은 원래는 저 거리가 백삼십씩 안 가거든요. 팔로 치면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피칭 백삼십 미터. 지금도 잘 맞았고요. 엄청 잘 맞은 거거든요. 자, 백삼십, 백사십까지도 가네요. 지금 제가 하체에 그렇게 뭐 신경을 쓰고 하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상체 느낌만. 지금은 살짝 뒷땅이 났고요. 그래서 피칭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한 팔십 미터 연습을 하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. 지금 팔 완전히 out-in으로 당긴 스윙이거든요. 근데 스핀은 드로우. 자, 자세 잡고 치면 완전히 out-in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한 피칭으로 칠십, 팔십 정도 가지고 그 크기의 리듬을 가지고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두고 올렸다가 옆으로 가서 굽은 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굽은 모습, 굽은 동작이죠. 자, 팔의 느낌은 그냥 이렇게 내 오른쪽 어깨 쪽으로 올라오는 기분이에요. 팔의 느낌은. 근데 올라오는데 후킹을 잡으면서 올라오면은 안 되고요. 그냥 어드레스 모양 그대로 이렇게 올라오세요. 손목을 꺾지 말고, 오히려 꺾을 거면 반대로 꺾어주면 좋고요. 근데 꺾지 마세요. 이거는 힌징을 많이 안 쓰는 거거든요. 와서 그대로 가서 한 요 정도, 내 가슴 정도. 자, 하면서 일어나지 말고 각을 유지한 상태로 요 정도 끝. 여기, 여기가 탑이에요. 여기가 요 높이가 여기가 아니고 이러면 일어나지죠. 이렇게 안 일어나게끔 제가 몸을 계속 누를 수 있게끔. 그래서 하나, 둘, 자, 여기서 당기는 거.